윤정부에게 경고한다. 두려워라, 두려워라, 성평등의 흐름을. 두려워라, 두려워라, 성평등의 흐름을. 두려워라, 두려워라, 성평등의 흐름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정의기억연대 이나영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여가부 폐지 시도를 당장 중단하라. 국제사회 웃음거리 자초하는 여가부 폐지 시도 당장 중단하라. 지난 시월 육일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여성가족부 폐지를 공식 발표했다. 다음날 칠일 윤석열 대통령은 출근길 약식 회견에서 여가부 폐지는 여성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라고 강조했고, 김현숙 여가부 장관은 성평등 강화를 위한 것이라 맞장구쳤다. 당일 기자브리핑에서 안상훈 사회수석도 기능은 강화되는 것이라고 강변했다. 이 무슨 생각 없는 궤변의 연속인가? 독립부처를 폐지하고 격하시켜 다른 부처로 흡수하는 것이 기능 강화인가? 연속성과 연결성을 지녀야 할 정책을 사업별로 쪼개고 나누어 별개 부처 소관하에 배치하는 것이 기능 강화인가? 여성을 단순한 보호 대상, 사업의 대상, 필요할 때 소환되거나 버려도 되는 물건 취급하는 시대 최고적 발상으로 성평등 강화가 가능한가? 온전한 인격체를 지닌 동등한 인간의 권리와 평등에 관한 우리 사회 근본적 문제로 숙고하기는커녕 출산하는 몸, 노동하는 몸, 성폭력 당하는 몸으로 갈갈이 찢어발겨 기능적 사업의 대상으로 만드는 것이 어떻게 성평등 강화인가? 주관부처들 간 숙의는 물론 전문가 간담회조차 없이 졸속으로 진행되는 이 모든 과정은 과연 누구를 위한 일이며 무엇을 위함인가? 단 한 번도 언급하지 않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지원 및 기림 사업은 도대체 어떻게 할 작정인가? 일본 정부가 요구하고 한국 외교부가 맞장구치고 있는 이공일오 한일합의 정신 준수와 화해치유재단 부활을 위한 수순인가? 우리는 안다. 젠더 갈등을 부추기고 사회적 약자와 여성가족부를 두들겨 패면서 남성 우월주의, 극우 혐오 세력, 역사 부정 세력들을 규합해 세를 불러온 사람들이 과연 누구인지. 구조적 차별은 없다며 불평등을 개인의 문제로 돌리는 저열한 의식을 자유라는 단어의 마구잡이식 사용으로